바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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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치도록 받으세요. 넘치도록 받으세요. 리카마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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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하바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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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주님은 찾는 자에게 더 주십니다. 찾는 자에게 더 주십니다. 리카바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바라바라바라. 와, 리스카라바라바라바라. 여러분에게 붓고 계십니다. 라카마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 후 리라라라라라 야야야 와카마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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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하바다다다다. <laughs> 아라라.
스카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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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카바다다다다다다다다라 스카라바라바라바. 여러분을 절대 버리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일으키십니다. 여러분 낙심되고 힘들어 지쳐있는 여러분을 일으키십니다. 라카마다라가다라스케레베레비야. 내가 힘들어 지치고 실수하고 실패하였을지라도 하나님은 힘을 주서 일으키십니다. 라카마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바라바라 라카마다라가다라스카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을 찾아가셔서 계속 깨우시고 일으키시고 기다리시고 카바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바라 기름을 부으십니다. 계속 카바다라 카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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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라바라바라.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 겪고 계세요. 여러분의 아픔보다 열 배, 백 배 더 아픔을 하나님은 이미 체휼하셨어요. 이미 다 체휼하시고 더 그 아픔을 아시기 때문에 그 아픔, 여러분보다 더 아픔을 겪으셨어요. 이미. 이미 다 십자가에서 체휼하셨고 이 땅에서 다 체휼하셨어요. 그 높고 높으신 분이 그 말구유로 이미 오셨어요. 그 낮고 낮은 자리로. 여러분들의 그 낮은 자리를 이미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그 수치스러움을 이미 다 아시기 때문에, 다 아시기 때문에 그걸 겪고 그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아시기, 동감하시려고, 공감하시려고 여러분들의 수치와 여러분들의 아픔과 여러분들의 스-, 슬픔을 다 공감하시려고 주님은 다 겪으셨어요. 이미 이 땅에서 다 겪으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도 이미 다 겪으셨어요. 여러분들보다 더 백 배, 만 배 다 겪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아픔보다 백 배 더 잘 아세요. 더 잘 아세요. 여러분들의 아, 아픔 다 잘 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그냥 토하시면 돼요. 그럼 다 아세요. 응, 나도 알아. 내가 그거 겪어봤거든. 나는 너보다 더 백 배, 만 배 더 겪어봤어. 그래서 내가 너의 아픔을 안단다.
그래서 누구, 어느 누구에게 말할 필요 없어요. 그냥 주님께 와서 토하세요. 그럼 여러분들의 그 피 묻은 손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만지실 겁니다. 내가 다 안단다. 그래서 내가 이 땅에서 다 겪었어. 너의 아픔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을 치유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분을 믿으세요. 그분이 치료하실 겁니다. 그분을 끝까지 붙잡으세요. 그분을 믿으세요. 사라바라바라바라 이 시간 라카마다라 그 믿음의 기름 부심이 임할 겁니다. 사라바라바라바라드리스칼라 캄마다라가드리스카라바라바라바라드리스칼라바다라가드리스카라바라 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스칼라바다라가드리스카라. 여러분들의 가슴이 갈기갈기 찢겨진 것처럼 주님은 이미 그 가슴이 갈기갈기 찢겨졌습니다. 라카마다라가드라스칼라 파타타타타라스카라바라바라바라바라. 그래서 그 여러분의 갈기갈기 찢겨진 그 마음을 누구보다 더 잘 아십니다. 사라발라 캄마다라가다라스칼라 카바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바라. 그래서 주님은 그 피 묻은 손으로 여러분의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나의 손을 잡아라. 라카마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바라바라. 내가 너의 마음을 잘 알고 있단다. 사라발라 캄마다라가다라스칼라 카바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바라. 사라바라바라드리스칼라 캄마다라가다라스칼라. 누구보다 내가 너의 마음을 더 잘 알고 있어. 너의 그 아픔 내가 다 겪었거든. 라카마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바라. 얼마나 네가 아팠니? 사라바라바라다라스칼라 카바다라가다라스칼라 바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 사라바라바라바라. 그러니까 나를 믿어라. 내가 너를 일으킬 거야. 내가 너를 치유할 거야. 내가 너를 일으킬 거야. 라카마다라가다라스칼라 캄마다라가다라스칼라 카바다라가다라스칼라바다라. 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마귀는 계속 속입니다. 마귀는 끝까지 나를 속입니다. 내 가족을 또 내 가까운 사람을 이용해서 계속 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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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입니다. 말로, 언어로 계속 나를 속입니다. 사라바라바라드리스칼라 다 쳐내버리세요. 쳐내버리세요. 다 잘라버리세요. 라카마다 그 말들을 다 쳐내버리세요. 사라발라 캄마다라가다라스칼라 카바다라가다라스칼라바다라 다 잘라버리세요. 라카마다라가다라스칼라바다라가다라스칼라 사라바라바라바라드리스키레비레. 오직 하나님의 그 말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형통한다 그랬어요. 오로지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형통한다 그랬어요. 사라바라라라라라 캄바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 마귀의 말을 묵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형통한다 그랬어요. 마귀의 말, 가짜의 말들은 수도 없이 우리의 귀에다 대고 말해요. 라카마다라가다라스카라 지식으로 막 사라바라라라 자기의 경험으로 과학적으로 증명해내고 가짜뉴스로 증명해내고 과학적으로 증명해내요. 이 마귀들은 그거 다 쳐내버리세요. 라캄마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바라. 그러나 생명은 없어요. 걔네들은. 라캄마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바라바라. 오로지 생명의 말씀이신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 말씀하신 것들만이 오로지 생명이십니다. 그것만을 주야로 묵상하세요. 리캄마나라가다라스카라. 그래야 형통합니다. 감옥에 있든지 라카마다라스카라바라바라드리스케리비리비리 진흙더미에 있든지 그 말씀만을 묵상할 때 형통합니다. 라카마다라가다라스칼라 캄마다라가다라스칼라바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 바라바라바라드리스케리비리비리비리비리. 내가 핏덩어리에 있든지 내가 내 손 발목이 다 잘라져 있든지 그 말씀만을 묵상할 때 나는 형통합니다. 샤라발라 캄마나라가다라스칼라바다라가다라스케리비리비리. 이 마귀들은 라카마나라스칼라바라 너무 교묘합니다. 완전히 과학적으로 증명을 다 해내요. 날마다 뉴스로 유튜브로 라카마나라가다라스케리비리 그 아름다운 화면으로 나를 계속 꼬셔대면서 계속 말을 해요. 라카 증명돼요. 완전 확실하게 보여줘요. 그 가짜들, 생명이 없는 것들이 계속 나에게 말하고 보여줘요. 아름답고 먹음직도 하고도 보암직도 하게 날마다 나를 꼬셔대요. 이 마귀들이. 말씀으로 쳐내버리세요. 라카마나라가다라스카라바라 샤라발라 캄마나라가다라스카라바라바라. 거기에 속지 마세요. 리캄마나라가다라스카라바라바라바라바라 샬라캄마나라가다라스칼라 캄마나라가다라스칼라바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바라 샤라바라바라드리스칼라 캄마나라가다라스칼라 카바다라 카타 투투투투투투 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스카파파파 라라라라라 사라바라바라바드리스칼라바다라. 이 시간 아버지 사라바라바라 그 형통함의 기름 부심이 임할지어다. 형통함의 기름 부심이 임할지어다. 속지 않을지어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것들 예수 이름으로 시작하 물러갈지어다. 라카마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바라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드리스칼라 카바다라가다라스칼라바다라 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드리스칼라 파다라가다라스칼라바라. 이 지금 이 세계 문명들 라카마다라가다라스칼라바다라가다라스카라 그 세계 문명으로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정확하게 보이는 것들로 나를 속이고 사라바라라 캄마나라가다라스칼라 파다라카다라스카라바라바라 사라바라바라 드리스칼라 파다라가 예수님을 대적하는 모든 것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라캄마나라가다라스칼라바다라가다라스카라바라 샤라발라 캄마나라가다라스칼라바다라가다라스칼라바다라 샤라바라바라바라바다라스칼라 파다라 카타타타타타타 바라바라바라바라. 주님, 주님, 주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이 기름 부심이 임했습니다. 이제 이 가치관과 이 생각이 좀 많이 바뀔 겁니다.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완전히 그 가치관과 생각이 달라요. 그냥 너무너무 헷갈려요. 진짜 음, 그 이 세상 사람들은 삶이 그래요. 그냥 이렇게 딱딱 그 재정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한 달 얼마가 나와. 그러면 그거 가지고 여기 쪼개고 여기 내고 여기 내고 여기 내고 딱딱 짜여져서 보여지는 거로 살아요. 이렇게 내고 이렇게 내고 이렇게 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살아. 안정적이죠. 보여지니까 안정적이고 딱 그래. 근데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게 아니에요. 그냥 이만큼 들어가요. 이만큼. 근데 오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 내고 이거 내고 이거 내고 그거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없어. 하나님이 없는 데서 있게 만드세요. 이만큼 있는데 없어요. 근데 그걸 있게 만드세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사는 삶은 그래요. 저희들 매달 그래요. 매달 저희들 집, 교회 기적적이에요. 기적적. 그냥 뭐라 그럴까, 한 천만 원 들어가. <laughs> 그러면 저희들 뭐 집하고 교회 한 이십 퍼센트 들어와요. 매달 들어오는 거. 우리가 정상적으로 들어오는 거. 근데 천만 원이 채워져요. 그러니까 없는 데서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해요. 매달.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의 삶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세상적인 삶이랑 완전히 달라요. 세상적인 삶은 딱 짜여진 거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재정적인 거 이렇게 살아요. 그리고 이 영적인 삶은 주님이 다 성령이 오시면 우리에게 맨날 말씀해 주시잖아요. 맨날 성령이 오시면 가만히 안 계세요. 계속 말씀하시고 뭔가 얘기하시고 지시하시고 전략을 가르쳐 주시고 맨날 그래요. 우리 성경을 봐도 그래요. 맨날 전쟁 일어나죠. 맨날 구약이 전쟁 일어나요. 그러면 전략을 매번 다르게 가르쳐줘요. 똑같지가 않아요. 전략이. 매번 전쟁 때마다 가, 달라요. 맨날 가르쳐 주세요. 근데 우리 삶도 그래요. 다 똑같지가 않아요. 삶이. 전략을 가르쳐 주세요. 그, 그냥 어느 목사님도 사십 일 전부터 전화가 어디 가서 와서 목사님 교회 괜찮으세요? 집안 괜찮으세요? 예, 별일 없어요. 기도하시래요. 그러니까 기도하시는 분만이 통해요. 아, 왜요? 근데 아무튼 기도하세요. 근데 삼십 명을 딱 집어주면서 누구누구누구 누구 기도 다 하세요. 금식 기도하세요. 그래서 금식 기도를 했대요. 근데 사십 일 전부터 기도하라고. 근데 이 목사님이 이제 미국에서 집회를 끝나고 이제 목포 옆에 뭐 무안인가 어디로 이제 집회를 가야 되는데 그때가 천구백구십삼 년도였어. 근데 이 목포에서 내려서 무안으로 가면 되게 빠른 길인데 코스가 구집이 그 목사님이 광주에서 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구집이 광주를 그 목포행, 목포행 비행기를 끊어놨는데 이미 예약을 다 해놨는데 왜 구집이 목포로 오라, 오라고 하냐고. 나 내가 목포로 나가겠습니다. 아니 광주로 나가겠습니다. 광주로 꼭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바꿨대요. 비행기표를. 비행기표를 목포로 끊어놨는데 예약을 했는데 광주로 바꿨대요. 그래서 이 목사님 아딱 광, 강시, 강시고지 엄청나고만 하면서 바꿨대요. 사십 일 전부터 이제 기도를 했대. 다 사모님까지 사십 일 금식 기도를. 근데 이제 목, 목포에 딱 도착했는가 하면 난리가 났대. 교인들이 막 목사님 목사님. 근데 이, 이 그 담임 목사님이 손을 벌벌벌벌 떨면서 막 울더래 울더래. 자기는 이제 목사님 오셔서 너무 반가워서 그런 줄 알고 그랬대. 이제 두 번째 가는 거니까 거기를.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그 예약해놨던 그 비행기가 완전히 추락을 해갖고 전원이 사십사 명이 다 그 자리에서 죽은 거야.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그러니까 그, 그 비행기를 탔으면 그 자리에서 즉사를 한 거지. 그러니까 사십 일 전부터 성령님이 시킨 거예요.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하라고 작정 기도하라고 시키잖아요. 그럼 기도해야 돼. 그러니까 성령님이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살아나신 거야. 그래서 막 식구들은 이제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 비행기를 탄 줄 알고 이제 티비 앞에서 이제 사-, 생존자 막 이제 다 죽은 건 모르고 있었으니까 생존자 확인 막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목사님이 얼른 전화를 했대. 나 그 비행기 안 탔어. 난리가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 광주행 비행기 탔어. 그 목사님이 광주행 타라고 그래서 탔어. 막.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께서 그 목사님을 살리시려고. 그러니까 그렇게도 살리세요. 그래서 우리 사부님 사십 일 작정기도 들어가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는데 하나님은 뭔가 다른 계획이 있어서 기도하라고 하신단 말이야. 그러니까 기도하라고 할 때는 하셔야 돼. 어느 목사님이 또 자기가 너무너무 이제 그 막 신학 공부할 그런 처지가 아니래. 막 너무 가난하고 아이도 막 둘이나 있고 이랬는데 셋째가 덜컹 생겨버렸대. 생길 그 처지도 안 된대. 근데 어떻게 할 수 없는데 꿈에 그 좀 꿈에 뭐라 그럴까 이렇게 좀 불안하더래. 아이가 무슨 증후군? 그러니까 약 장애, 다운 주, 그, 그런 증후군인가 뭔가 아무튼 그래갖고 꿈에 그런, 해서 병원에 갔더니 진짜 이 아이는 그런 증후군이 삼십 회, 삼십, 삼십, 삼십 배 정도 있는 아이라고 그러더래.
다운
그래서 다른 검사로, 거, 다른 검사도 해보고 그렇지 않으면 낙태를 하자 그러더래. 그래서 자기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 안 한다고, 다른 검사도 하자 안 한다고, 안 하겠습니다. 그냥 낳겠습니다 했대요. 그냥, 그냥 그랬는데 그때 또 마침 그 미국의 어느 교회에서 진짜 교회가 성도들이 너무너무 그 얼마나 목-, 목회자를 힘들게 했는지 일 년 반도 못 견디고 가는데, 그냥 나간대, 목-, 목사님들이. 일, 일, 일 년 반을 견디면 제일 오래 견딘대. 그러니까 되게 힘든 교회인가 봐요. 그래서 그 교회를 또 초빙을 받았는데 되게 이제 말을 해줬대. 그 교회 가면 죽음이라고, 다들 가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 이 교회 오겠냐. 근데 그 전에 아, 네가 이 아이를 기를 수 있겠느냐라고 꿈에 보여줬대. 아, 그래서 이 아이가 이제 장애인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진짜 장애인이었고 그 교회를 또 가라고. 근데 다 말렸대. 다 가지 말라고. 그 교회는 죽음의 교회라고. 근데 사십 일만 그러면은 시간 달라고. 그러니까 기도를 했는데 이제 막 뭔가 말씀을 묵상하고 막 이랬는데 하나님이 가라는 사인을 줬대요. 힘들어서 안 가려고 했는데 사인을 줬어. 그래서 이제 갔대요. 갔는데 진짜 장난 아니더래. <laughs> 막 한 사람 한 사람 와가지고 다 그냥 목사님을 목사님으로 알지도 않고, 미국은 그렇대요. 그러니까 이런 개척교회 같은가 봐. 그러니까 같이 밥도 해먹고, 그러니까 저랑 똑같더라고요. 저는 뭐, 아, 뭐가 그렇게 어려워? 그랬는데 뭐 밥도 같이 해먹고 사모님이랑 같이 밥도 해먹고 같이 농담도 하고 같이 제가 연습하면서 애들이랑 똑같이 농담하고 이랬듯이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걸 되게 힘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분이. 그래서 아, 그럼 교회가 그렇지 않은가? 그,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근데 큰 교회는 이게 목사님이랑 이렇게 떨어져 있고 목사님 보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막 그렇게 목사님이랑 되게 친밀, 그러니까 막 이렇게 풀도 같이 뽑고 막 이렇게 뭐 그렇게 했다라고. 그러니까 풀은 제가 더 많이 뽑고 막 이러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렇게 했다고라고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이제 그분이 거기서 팔 년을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에 아이를 낳는데 아이가 멀쩡했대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네가 키우겠느냐, 그 말이 사실은 이 아픈 교회. 그러니까 그분들이 막 힘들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아파서 힘들게 하는 거죠. 그 교인들이. 그 교인들이 정말 영적으로 건강하면 목사님들을 힘들게 하지 않겠죠. 근데 영적으로 너무 아프니까 목사님들을 힘들게 하고 다 목사님들을 쫓아내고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영적으로 부족하고 아프니까. 그러니까 이 아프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 이 교인들이 아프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그러니까 그 아이가 진짜 아픈 게 아니라 그 교회의 성도들이 가보니까 삼십 명이었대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아픈 이 아이들을 네가 키울 수 있겠느냐라고 그 교회를 말했던 거였대요. 아이가 태어났는데 아이는 멀쩡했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달아보신 거죠. 어떻게 검사를 했는데, 응? 삼십 배 이상으로 얘가 무슨 장애 증후군이 있다고 그랬는데 애는 멀쩡했고, 그래서 하나님 달아보시고 애는 멀쩡했고, 그래서 그분들을 건강하게 이 사람이 팔 년 동안 이 교인들을 건강하게 세우고 아주 좋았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달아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영적으로 좀 힘든 사람들을. 그러니까 성령님은 이렇게 달아보시고 성령님은 말씀을 하시고 우리들을 쉬운 일만 시키는 게 아니라 어려운 일을 이렇게 시키면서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성령님과 이렇게 함께 있으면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여러분들을 이렇게 키우시고 영적으로 성장시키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어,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을 이렇게 더 성장하고 더 단단해질 수 있게끔 오늘 기름 부으심을 많이 부어주셨고요. 오늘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봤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막 한 명씩 한 명씩 그 예배 자리로 초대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악기가 많이 있고 굉장히, 그래서 나는 뭔가 특별한가 했더니 굉장히 처음에 막 신나는 노래를 하면서 춤을 추면서 오늘 특별한 예배 자리를 초대해 주면서 특별한 여러분들에게 기름 부으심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굉장히 뭔가 달라지셨을 거예요. 영적으로 많이 달라지셨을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성령님께서 말씀하실 때 순종하시면은 정말 자다가도 떡이 생깁니다. 아멘. 그리고 정말 기도하라 할 때 했을 때 정말 놀라운 일들이 생깁니다. 기도 안 하면 그 만약에 기도 안 했으면 그 목사님 그냥 돌아가셨을 것이고, 또 기도 안, 하, 안 했어 봐. 어? 만약에 또 진짜 자기 아이가 정말 장애인이 태어날 수도 있었을 것이고, 기도했기 때문에 그런 축복들을 다 받았잖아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는. 그래서 정말 성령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성령님이 시키신 대로 정말 순종해야 돼요. 순종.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순종하면서 주님께서 오늘 각자에게 또 치유의 기름 부으심도 주셨고 많이 주셨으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것들 다 받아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멘.